제비야.
삐.
오늘은 어몽어스로 돌아올 거. 파키? 파키 이게 네 이름이야? 뭐야 쟤? 뭐야? 야, 내 스킨! 야, 내 스킨! 내 스킨! 야, 내 스킨 돌려줘! 벌써 시작이야, 바키?
소리 낮춰. 소리 낮춰.
맞췄어, 바키. 누가 impostor인지 말하기 웃기다, 바키. 자, 시작하자.
응.
쉿, 뭐야, 한 명 나갔어.
음.
음, 바키가 impostor일 것 같은데.
아니야.
알았어. 역할이 과학자야, 과학자. 한 명 나갔고.
난 배트 탈 수 있는 사람이야.
이 열쇠는 열쇠를 꽂아서 돌린다. 실실실실실실실실실실. 이번에 폴러스 맵이야, 바키. 얘 이거 어떻게 해? 반대로 돌아야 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야, 이, 이 미션. 어, 벌써 성공했다고? 어디 보자. 실험실. 그래, 실험실에 미션 한다. 똑같이 하라고? 어!
어?
어, 누구야? 누구야? 뭐야? 저 친구? 주황색 친구. 너 왜 하필 똥이냐?
죽여.
어, 왜?
자기가 죽이고 신고했어.
네 말은 셀프 리포트라는 말이군.
응.
대답을 하면서
아니야, 그냥 우리 우리 그냥 스킵!
공급실, 산소 공급실.
스킵 하자고, 스킵.
스킵하자. 어디, 어딨어 그게? 스킵하자. 스킵하자. 투표 건너뛰기.
너도
투표 건너뛰기. 투표 건너뛰기 눌러! 야, 누가 나 골랐어!
아니.
파키 아니지?
아니야.
아, 한 명만 죽이면 끝인데 파키 조심해야 돼.
어.
파키 아니면 저 주황색이야.
너일 수도 있잖아.
나 진짜 아니야.
나 미션하러 간다.
나도 미션 해야겠다. 이거 뭐야, 어떻게 해. 아, 야!
아, 나 미로 찾기 막 그런 거 하고 있었는데.
나 좀 미... 미로찾기 미션?
왠지 들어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거짓말.
아니요.
스킵, 스킵 하자, 스킵.
투표, 투표 건너뛰기. 친구야, 투표 건너뛰기 하자. 싫어! 야!
그냥 우리가 투표 건너뛰기 하면 일 대 이잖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야, 이 주황색 녀석아! 이 녀석 분명 impostor야. 조심해.
아니면 나 미션 좀 하자.
죽기야. 왜?
씨. 야.
어?
뭐야?
어, 문이 닫혔어.
야! 야! 아! 친구가 나 따라오고 있어. 안 따라오지? 어? 갔다. 바퀴 죽이러 가는 거 아니야? 어, 친구야. 뭐야, 나 무슨 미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어, 그래도 찾을 수 있다. 여, 여기서 됐나? 어, 됐다. 좋았어. 다시 돌아가서 여기를 연료를 채워줍시다. 밑으로 내려가서. 아, 또야 해? 미션은 뭐가 있지? 창고 엔진 연료 공급. 다시 하고 두 번이야. 좋았어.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쪽으로 가서 연료를 채운다. 오케이. 자, 이제 난 무슨 실험을 하면 되는 거지? 야! 누가 자꾸 문을 닫아!
아니야.
삼십일 도. 오케이. 영하 삼십일 도.
아, 사보타지!
누구야? 빨리, 빨리 가자!
죽기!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어, 친구야, 너 그쪽을 맡아?
왜 안 돼? 어, 여기 됐어.
어, 됐다.
어, 다행이다.
그러게. 와! 바퀴 나 무서워. 바퀴 너도 무서워?
응.
아, 맞다. 이 미션을 안 했지?
아, 맞다. 내 미션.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일단 이 미션은 나중에 하고 나가서 무기고를 들어가자. 무기고에 문을, 누가 자꾸 문을 닫아! 바퀴! 빨리 미션을 성공하자.
응.
지, 지, 지.
주키야!
왜, 왜, 왜?
주황색 impostor잖아.
어.
그럼 그냥 투표를 하면 되잖아.
그러네. 빨리 가자.
이 대 일이 되는 거잖아.
오, 나이스. 이 녀석 아주 수상해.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걔를 투표하자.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니, 그래도 말을 해야지. 에이스 오렌지입니다. 에이스 오렌지. 수상한 오렌지.
우리는 우리가 할 말만 하자.
바퀴에게 투표해?
아니야!
에이스 오렌지. 이거 백 퍼센트 투표했어.
주키야, 빨리빨리 투표해!
나이스!
시민 이겼어!
시민이 무조건 이겼다, 이 녀석.
으, 너 아니지?
우리를 계속 죽였겠다. 아니지.
<laughs>
뭐야, 파키가 impostor였어? 너 기 나쁜 놈. 이제 스킨 좀. 야, 스킨, 야, 너, 내 스킨 돌려줘. 안 되겠다.
줄게, 너 노란색이나 해, 노란색.
아니야.
응?
나는 이거 봐봐. <laughs> 이거 봐봐. 슈. 뭐? 뭐야? 누구세요? 와! 어, 무섭다. 와! 누구세요? 와! 저 잡아먹지 마세요. 어? 나가졌는데?
줄게, 코드 이거야.
에이. 안 돼! 야, 나도 좀 같이 가자. 안 돼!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누구 왔어?
제발, 제발, 제발. 야, 나 왜 갑자기 보라색이 됐어? 내 스킨 돌려줘. 야, 내 스킨 돌려줘. 이 하얀색 녀석아. 나 보라색임. 바퀴 어딨어? 바퀴? 바퀴 이거야? 바퀴 여기구나. 바퀴라는 이름 보이시죠?
응.
좋았어. 제발, 제발. Impostor 되게 해주세요.
Impostor. 그럼
음, 나도 그러원.
사람들 보통 많이 들어오네.
오케이. 어, 뭐야, 동그라미. 어, 뭐야. 어, 놀래라. 내 미션이 위에 있네. 얘들아, 빨리 움직여. 바퀴 너도 움직여. 아, 바퀴 너도 미션해?
응.
오케이, 미션 드디어 클리어. 좋았어.
노란색 죽었어.
뭐라고? 어디, 어디? 야, 나 미션하러 가고 있었는데.
내 말이 맞지? 노란색 죽었다니까.
대신 이 녀석이 봤어. 사우스 블로크란 친구야.
언제 싸웠어 그 블록으로.
누가 보면 파키만, 파키만 있잖아. 한국 사람인 줄 알겠어. 에이스 오렌지 또? 안는 어디 있지? 어디 있었지? <laughs> 나도 어떻게, 나도 어떻게 해. 나도 모른다고. 얘들아, 우리 미션에서 잘해보자. 모르겠어. 모르겠니까 일단 투표 건너뛰기 하자. 시간 얼마 없어. 파키 투표, 투표 건너뛰기 하자. 파키 뭔가 말을 해. 뭐야?
봐봐.
응?
왜 사우스 블로크인지 알아?
왜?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신고했어?
내가, 내가 뭐 볼 수 있는데 봐봐, 이거. 이거 누르면 볼 수 있는데 누가 죽었는지.
응.
근데 노란색이 죽고 바로 신고가 나왔어.
어, 그래? 아, 파키 과학, 파키 과학자야?
어, 무서워. 응.
아이, 나 미션하러 가자, 좀! 난 티, 티, 님, 님.
야, 사우스 블로크야.
맞아?
응.
서드 블로크. 아마 맞을지 몰라. 내가 투, 내가, 아닐지도 모르니까 안 그러면 나까지. 나, 나 안 할게, 파키.
아, 왜? 진짜 맞아.
알았어. 뭐 눌러, 뭐. 왜 이름 안 보여?
아무튼 그냥 투표해, 빨리!
투표! 건너뛰기!
아, 왜?
어, 저 녀석이. 설마 저 녀석인가?
아니?
제발. 렌티님이 방출됐습니다. impostor라는 거야, 크루라는, 크루인이라는 거야? 모르겠지, 나도.
응.
얘들아, 움직이자! 아! 좀! 제발! 미션 좀 하러 가자.
야,
어?
채트 봐봐.
채팅? 누구? 어디? 인블리스?
벤트 탔어!
인블리스가?
응.
인블리스! 인블리스 미안하다. 하지만 넌 impostor야. 잘가!
일단 투표해, 투표.
인블리스! 잘가!
투표했지?
인블리스!
너 마침 딱 걸렸어, 임마.
인블리스 잘가! 미안하다. 하지만 넌 impostor다. 인블리스님이 방출됐습니다.
아, 진짜 몇 명 나왔다는 거야?
impostor일까 아니면 크루일까? 파키가 벤트 탄 거 봤다 했지? 아무튼 빨리!
잠깐만.
빨리 서브타지! 다른 크루들 기다리는 중이라고!
야, 파랑색! 아니, 민트색!
비싸 빨리 해!
알아, 가는 중이야.
얘들아! 빨리! 아, 나 그럼 그쪽으로 갈게! 내가 그쪽으로 갈게.
안 돼.
기다려. 계속해! 오케이.
됐다.
됐다!
안 돼. 민트색도 벤트 탔어.
민트색? 저 녀석?
응.
컨텐 러쉬. 진짜? 바퀴! 좀 미션 하는데 크로언인지도 모르잖아.
아니야, 벤트 탔다고! 나였어!
헌, 헌터 러쉬야?
난 impostor라는데, 쟤.
Stop here? 아니, 나라는데? 하얀색이 나라는데? 나 아니야.
어,
나 아니야. 일단 그 녀석 민트색 투표해. 민트색 빨리! 투표하라고 얘들아! 아니, 나 진짜 아니야. 알았지? 으아! <laughs> 바퀴!
나는 진짜 헌트 그 개.
으아!
잘가. 고맙어. 너 진짜 아니었어?
응, 맞아, 사실.
주키야, 너하고 또 누구?
대신 내가 졌어.
주키야, 너하고 또 누구가 impostor였어?
아까 임블리스라는 친구.
무슨 색이었어?
회색. 그리고 또 다른 애는 난 잘 기억이 안 나.
내 말이 맞네, 임블리즈.
어, 나 드디어 하얀색. 바퀴, 좀 신사와 있잖아.
임블리즈.
남자 여자 그렇게 하게 너도 검은색 좀 해봐.
나 검은색 없어. 나 그냥 핑크색으로 해줄게.
알았어? 우린 커플이다. 바퀴랑 파란 핑크색, 하얀색. Let's go.
바퀴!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해보자고. 주키 바퀴 주키 바퀴.
Impostor 걸려라.
음, 한번 가보자고.
응.
얘들아 잘해보자.
바퀴 자.
뭐야, 사람이 별로 없잖아. 빨리 미션하러 가야겠다.
자. 어? 일단 주키야, 너 뭐하는 지금?
왜? 무슨 말이야?
너 뭐해?
나? 미션하지?
너 죽이는 거 아니지?
아니야!
너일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내가 뭐 보는데 갑자기
바퀴 죽이려고 했는데 내가 아까 그 녀석을 변신했거든? 바퀴 죽이려고 했는데 아쉽구먼.
예.
제발 우리 유부스 되라.
주키야! 주키야! 너 포, 코드 뭐야 코드?
어, 이미 했는데?
나 나가졌는데?
다른 게임으로 가자. 내가 코드를 말해줄게.
응.
빠, 빨리, 빨리 적어라.
응.
이거야.
아, 말해.
U V Q N S G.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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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빨리, 빨리, 빨리! 바뀌었어?
안 된다는데?
이거야, 이거. 빨리. 이거 봐.
U V Q N S.
바퀴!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벌써 여기까지 하고?
제피바, 제피바.
바퀴야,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안 돼.